안녕하십니까? 네, 숲속이 돼서 어둡습니다. 여기는 제가 겨울에 약초 뿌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왔었습니다. 바로 이 식물입니다. 여러분들 이 잎 보면 아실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고급나물 고비입니다. 고비 잎이 핀 모습이 이렇습니다. 네, 고사리가 독성은 좀 있지만 맛이 좋고요. 약성도 좋습니다. 여성에게 좋은 약재로 알려져 있고요. 이 고비는 맛이 더 좋습니다. 또 남성에게 좋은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물로 이용해도 정력 강화에 효능 있는 탁월한 나물 약초입니다. 네, 고비는 뿌리가 주 약재지만 잎줄기도 약효가 좋습니다. 뿌리는 가을 이후에 캐서 이용하고요. 잎줄기는 여름에 좋습니다. 이 고비의 뿌리가 개의 등골 뼈와 같이 생겼다고 해서 구척이란 약재명으로 쓰고 있습니다. 맛은 쓰고 달며 성질은 따뜻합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네, 이 시즌의 본초 강목에는 이 고비뿌리 구척은 간과 신장을 튼튼히 하고요. 뼈를 튼튼히 하며 풍증과 허한 증상을 치료하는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고비는 간과 신장을 강하게 하는 약재입니다. 특히 신장 기능 약화로 소변을 참지 못하고 성기능이 감퇴되거나 여성의 경우 월경불순, 백대하가 지속될 때에 사용합니다. 소변이 방울방울 떨어지고 기운이 없고요. 눈이 어두운 것을 치료합니다. 네, 또한 간과 신장이 약해서 오는 허리다리의 심한 통증으로 잘 서지 못하고요. 다리와 무릎이 연약해지는 하체 무력 증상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네, 허리와 척추가 뻣뻣한 것을 치료하고요. 무겁고 아픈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며 온몸이 저린 것을 낫게 합니다. 뼈와 척추를 튼튼히 해서 구부리고 펴는 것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남녀 모두 풍사로 인해서 다리에 힘이 없는 증상, 신기 허약을 치료하고요. 손상된 근골을 회복시키며 남자의 성능력을 높여줍니다. 네, 항염작용으로 관절염, 난소염, 종기, 습진 등 각종 염증에 좋고요. 여성의 요실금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대장과 소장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이 고비는 혈액순환에 좋지만 한편으로 지혈작용이 뛰어납니다. 외상출혈, 토혈, 혈변, 코피, 월경 과다를 멈추는 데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잎줄기나 뿌리를 햇볕에 건조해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를 달여서 마십니다. 네, 한 가지 주의점은 이 고비가 성능력을 높여주는 효능이 있으나 너무 많은 양을 지속적으로 이용하면 오히려 양기가 약해진다고 합니다. 장기간은 먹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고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